안녕하세요. 로또 부동산입니다. 부여군 충화면 주변에 민가가 없어 한적한 곳 자연림 상태의 야산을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농림 및 생산관리지역이고 정남향이며 지목은 임야이고 삼천육백삼십 평입니다. 포장도로에 칠십 미터 정도 길게 접하였고 전기 가까이에 있습니다. 마을은 야산 너머에 있고 이백 미터 이상 떨어져 조용합니다. 저렴하고 건축도 가능하지만 가까이에 고압선이 있고 토지의 우측 하단 구석에 이전 불가한 묘지 한 기가 있는 것이 단점입니다. 매매가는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